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인천 유나이티드에서 성남에프씨로 이적하게 된 안진범이라고 합니다. 네, 저는 일단 포지션은 미드필더고 저의 플레이 스타일은 일단은 패스랑 어, 볼 관리 능력 이런 게 저의 장점이고요. 또 많은 분들이 수비에 대해서 좀 수비를 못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또 저의 장점 중에 하나가 또 수비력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. 네. 민혁이나 태희, 상훈이 형, 규성이, 용지 이렇게 같이 뛰었었는데 그때 뭐 호흡도 잘 맞고 좋았었는데 또 같이 이렇게 뛰게 돼서 너무 좋고요. 또 기대가 되고 올해 좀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. 같이. 네. 일단은 부상 없이 한 시즌을 좀 잘 했으면 좋겠고 또 최대한 많은 경기에 출전을 해서 일단 득점보다 저는 도움을 할 때 더 어떻게 보면 희열을 느끼더라고요, 저는. 그래서 많은 이제 공격수들이 득점을 할 수 있게 많이 도와줄 수 있도록 뒤에서 노력하겠습니다. 네. 작년에는 좀 이제 강등 싸움에서 좀 하위 스플릿에 있었는데 제가 이제 와서 이제 느껴봤는데 뭐 좋은 지도자분들도 계시고 좋은 선수들이 있어서 제가 볼 때는 상위 스플릿에서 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이번에 성남에프씨로 이적하게 되었는데 어, 일단 명문 구단에 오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고요. 또 팬들이 엄청 열정적이시라고 들었는데 꼭 운동장에서 좋은 모습 보여드려서 꼭 팬들에게 보답하고 싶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